<laughs> 내가 이제 그 요 이거 있잖아요. 이제 아 이거 아니고 음 요거 구십육 년에 분할을 했는데 구십사 년 경기지역 시행을 하고 이제 요, 요, 이거를 이제 내가 뭐라고 했더니 남원 시청 직원이 전화를 와서 어저께 법 얘기를 하더라고. 내가 승질나가지고 전화를 끊었어. 그래갖고 오늘 다시 이제 전화해갖고 무슨 법이냐 그랬더니 어디 갔어 사팔이. 이제 지적법. 이게 이제 천구백오십 년 십이월 일일 날 만들었대. 지, 지들 말로 하면 지금 전쟁 중이잖아. 전쟁. 그리고 또 국토교통부야. 국토정보제도과래요. 이거 현행법이 아니라고 그러면서. 그 다음에 옛날에 이런 게 있었어요? 어? 사사지 공원이 있었어? 수도가 있었어? 오십 년에 이런 게 있었냐고. 이런 게. 어? 칠십 년대도 없었잖아. 그, 그 수도는 시암이 있었지, 시암. 우물. 어? 자꾸 십육 조를 얘기하는데 분할한 토지에 대해서는 분할 전의 지번에 부호를 붙여서 부, 분할 전에가 아니고 전후인데 분할하기 전 지번이잖아. 부호를 붙여서 각 토지 지번을 정한다고 그랬잖아. 근데 이거를 얘, 얘가 걔가 잘못 말을 했네. 이거 합병 전후 지번 중 수의의 것을, 그러니까 두 개의 번호 중 하나를 이제 합병 전에 번호가 두 개가 있잖아요. 야, 이거를 그렇게 이해를 하네, 이것들이. 내가 다시 안 봤. 어, 야. 참 어이가 없네. 그래서 지금 요 법으로 해서 십육 조 요거를 분할 전후가 때문에 요게 지금 오십육 다시 이게 그 구십사 년 십이월 팔일에 그러니까 구십육 년에 분할했지만 분할 전에 이게, 이게 정당하다 그런 식으로 지금 나한테 얘기를 한 거예요. 개멍청하네. 그리고 그러니까 지들이 이제 잘못 이해를 했잖아. 그러면 잘못 이해를 한 거를 이제 <laughs> 법을 만들 다 생각했나? 어쨌든 이거를 공무원들이 실수한 거를 이제 그 보완하기 위해서 법을 만들지 않았 내가 그 생각을 했어. 그러면 국회는 뭐예요? 공무원들 따까리잖아. 국민을 위해서 일한다고 해놓고 공무원들 따까리하고 앉아 있었네, 국회가.
어쨌든 이게 전 분할 전후를 분할 전에 이제 오일육 번지가 있었어. 그러면 오일육 번지에다가 부호를 붙여서 각 토지 지번을 정한다는 말을 분할 전에 번지를 부여한다. 그런 식으로 이해를 한 것 같아. 남원시 직원이. 응? 합병 전에, 그러니까 이제 합병은 두 개가 이제 두 번지잖아요. 두 번지 중에 앞번지를 이제 수, 지번 중 수위의 것을, 그러니까 내가, 그거는 수위는 앞번지야, 뭐야. 어쨌든 하나 번지를 선택한다. 그러면, 그러니까 오일육하고 이제 오일육 다시 일하고 분할을 했어요. 근데 오일육 지금 현재 살아 있잖아. 오일육 다시 일은 폐쇄가 됐는데, 그러면은 오일육에서 오일육 다시 일이 되지 왜 칠칠이 번지가 됐냐고. 그것도 말이 안 되잖아. 그죠? 아우, 내가 진짜 아주 돌아버리게 만데. 이거 아니, 피토가, 피, 공무원들 그 멍청한 것들 상대하다가 피토하고 죽게 생겼더라니까. 없는 토지대장 만들어서 쳐 보내놓고 이런 식으로 지금 이 법을 갖다 가, 들이대고 있는 거예요, 지금 나한테. 어이가 없어 죽겠네 진짜. 야, 법 이해도 못하는 것들이 공무원을 하고 있었네.